하나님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성경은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존재를 이미 전제하고서 그분의 말씀과 행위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그저 우리 의식 속에 추정되고 있는 관념적인 존재가 아니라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역사 속에서 경험되어진 살아있는 실체요 인격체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자신을 계시하시며 자신의 주권과 위엄과 능력과 권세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어떻게 믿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믿느냐인 것입니다. 약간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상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믿는 대상에 관해서 막연했다면 내가 대체 무엇을 믿고 있는지 아직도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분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분에 관하여 열심히 알아가고 있습니까? 음, 그렇지 않았다면 그만큼 우리는 여태 내가 상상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하고 있었다면 여태 나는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려면 그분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배우고 아는 것이 우리의 경건이요 영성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예, 사람이 누군가를 모르고 지지하거나 신뢰하거나 또 의지하거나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모르고 예배한다? 있을 수 없습니다. 모르고 경외한다? 될 수가 없습니다. 모르고 그분께 순종한다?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알아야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알아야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들의 미래가 어떠한지 하나님이 하시는 준엄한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 이 절, 육 절, 칠 절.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할 때 왕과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으니 나라가 완전 개판이라는 겁니다. 있는 것이라고는 백성을 저주하고 속이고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는 살육과 학살과 복수의 참상뿐이라는 겁니다. 더구나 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해서 망하는 것은 제사장들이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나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기 때문에 나를 가르치지 않아서 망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제사장을 버리고 너희 자녀들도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선지자 호세아로부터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과 이스라엘 멸망의 예언을 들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은 망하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 북이스라엘은 여섯 명이 쿠데타를 일으키며 군주를 죽여 왕위를 찬탈했고요. 그렇게 오십여 년을 통치, 나눠서 통치하다가 결국 예, 아수르, 아시리아라는 나라로부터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요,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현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주일 예배를 중시합니다. 기성정통교회, 예, 그런 현대교회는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주일 성수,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주일 성수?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는 말의 한자 말입니다. 주일 성수, 예, 주일 성수만으로도 감사하다면서 성도들에게 예배 출석 그 이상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냥 출석하면 전부 다 한 거예요. 잘했다고 칭찬받는 거예요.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제사보다도 번제보다도 하나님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배와 제사가 같은 의미로 쓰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구약시대가 지렸던 그 제사가 그 신약시대는 예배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의미는 같은 의미입니다. 예, 예배와 제사는 같은 의미예요. 예.
그래서 그 제사 안에는 번제라고 하는, 예, 다 태워서 하는 제사를 번제라고 합니다. 예, 그런 제사보다도 더 중요하다. 무엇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할 수 있고 온전히 섬길 수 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여기서 인애란 말은, 예, 인애란 말은 헬라어로 헤세드라고 해요. 헤세드. 헤세드는 자비, 긍휼, 사랑, 예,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헤세, 헤세드. 예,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의 유일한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의 궁극적인 저자요, 중심 주제십니다. 음, 하나님은 성경의 궁극적인 저자요, 중심 주제시기 때문에 온 우주의 주권자요, 또 생명의 주관자로서 만유의 주재시며 모든 존재의 이유와 근거가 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요, 목표며 신앙의 이유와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이 말씀에 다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을 알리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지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인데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 무엇을 기억납니까? 제목이?
알지 못하는 신?
네, 맞습니다. 알지 못하는 신이 첫 번째 제목이었죠. 우리 어, 재용이 학생은 저기 뭐야 유튜브 있어요. 유튜브 보시면 지난주 알지 못하는 신 녹음해 놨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어떠신가요? 네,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그렇잖아요. 예, 하나님 하면 전지전능. 예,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에 능력이 있다. 그런 한자 말이죠. 전지전능. 하나님이 전능하다고 말하는 것은 예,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두고서 엉뚱한 발상을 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어디 가든 꼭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예, 하나님이 죄를 지으실 수 있을까? 음, 이런 질문 있잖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들을 수 없을 만큼 무거운 돌을 만들 수 있을까? 음, 하나님은 변이 내신 삼각형을 그리실 수 있는가? 가능하겠어요?
음,
이 질문 하나하나가 예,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죄를 지으, 하나님이 죄를 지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은 스스로 들 수 없을 만큼 무거운 돌을 만들 수 있을까? 하나님은 변이 내신 삼각형을 그리실 수 있는가? 예, 그런 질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문에 답을 하나님께서 못 하신다, 못 만드신다 한다면 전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떻겠습니까? 어떻겠어요, 우리 재, 재용이?
그 이야기 속에서 작가가 그렇다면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예, 너 너무 많은 걸 알면 안 돼. <laughs> 예, 예, 예. 뭐냐 하면 이, 이런 질문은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답은 정해지는 겁니다. 딱 왜냐하면 아니오예요. 예, 딱 아니오인 것은 질문 자체가 어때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질문이잖아요. 이런 질문이 어리석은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고 하는 질문이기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무거나 아무렇게나 아무 의미 없이 어떤 온갖 능력을 다 발휘하실 수 있다? 그런 얘기는 결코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속성과 본성을 깨트리는 일을 하지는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삼각형을 만드셨을 때 어, 삼각형을 만드시면은 어, 응? 정확히 끝에 세 꼭지밖에 없잖아요. 그래. 근데 어떻게 그거를 어, 변이 넷이 삼각형이 가능하겠습니까? 예, 자체 질문 자체가 예, 모순이잖아요. 예, 하나님께서 그런 짓을 안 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를 하나님께서 스스로 깨지 않으세요. 예, 그래서 따라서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는 말은 스스로 논리적으로 모순이 되지 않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하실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순이 되는 것은 못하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러면 한, 나머지는 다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다 하실 수 있는 걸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이 있음에도 그 능력을 다 발휘하지는 않으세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제한하십니다. 자신을 절제하신다는 그런 얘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런 이유는 하나님의 그런 전지전능성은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빼앗는 데 사용되는 게 아니라 막 휘두르, 막 휘두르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군가는 막 피해를 입잖아요. 예. 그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유와 책임을 빼앗는 데 사용하시지 않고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빼앗지 않는 선에서 발휘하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배려하시고 우리를 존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권능을 마음대로 휘두르거나 모든 일에 절대 전력을 행사하는 전제주의적인 폭군일 수 없습니다. 전제주의란 말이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국가의 권력을요, 개인이 쥐고서 개인의 의사에 따라서 정치를 하는 제도, 그런 것을 전제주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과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전체주의가 있어요. 전체주의는 공동체, 국가 이념을 개인보다 더 우선시하는, 우위에 두는 그런 사상을 전체주의라고 합니다. 예, 조금 의미가 다르죠. 예, 오해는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전제주의란 것은 한, 한 그, 이 리더가 모든 것을 다 휘두르는 그런, 예, 것을 전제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폭군일 수 없다. 그러니까 폭군이 딱 어울리는 것이겠죠? 예, 폭군일 수 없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부합하는 일에 자신의 권능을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선하신 뜻에 부합하지 않으면 자신의 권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며 자신의 부인할 수 없으시며 자신의 뜻에 반하는 일을 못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여기 요 말씀으로는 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잖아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대요. 근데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은 뭐냐 하면 사실 앞에 있는 말씀들을 다 봐, 봐야 이해되거든요. 거기는 이제 약속과 맹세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 이것은 나중에 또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구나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은요, 우주 만물을 지으신 큰 것에서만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크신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그분은 지극히 작은 나도 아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지연쌤도 알고 우리 재웅이도 아십니다. 하나님은. 예, 여러분의 그 내밀한 그 속마음도 다 알고 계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어디서든 존재하시는 광대하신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나의 은밀한 것까지 내 마음과 생각을 다 소상히 아시는 지극히 섬세한 분이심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사 절, 칠 절로 십 절, 십삼, 십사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예, 야훼는 나를 살펴보셨기에, 야훼는 누구냐? 여호와를 말합니다. 여호와를 그냥, 그냥 있는 그 히브리어 말대로 읽으면 야훼라고 읽을 수 있어요. 야훼. 예, 야훼가 예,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름이 여호와, 어, 음역을 따는 바람에 여호와가 됐습니다. 같은 의미예요. 야훼, 여호와. 야훼는 나를 살펴보셨기에 나를 환히 아십니다. 나를 샅샅이 조사하셨고 나를 늘 지켜봐 오셨기에 멀리서도 내 진면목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일어서고 앉는 것, 내 일거수일투족을 낱낱이 아시고 내 인생 전부를 꿰뚫어 보십니다. 나의 의도와 내 목적과 내 욕망과 내 행동의 동기를 다 헤아리십니다. 내가 말하기도 전에 내가 하려는 말을 미리 알고 계시고 어떤 말이라도 못 알아들으시는 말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그렇기에 나는 주님에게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피하여 어디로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땅속 깊은 지하에 내려가도 거기 계십니다. 주님은 제 오장육부를 만드시고 내 어머니 태에서 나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몸을 속속들이 아십니다. 저를 오묘하게 지으셨으니 경이롭습니다. 이 모든 신비들 당신께 감사합니다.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예, 앞에 읽은 우리 지금 이 시편에 있는 긴 말씀들 제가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여기서 어, 이 시편에 있는 말씀 중에 여기 우리가 읽은 것 중에 스올이란 말씀이 있어요. 스올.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여기서 스올은 예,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땅속 깊은 지하, 어, 아니면 뭐 그 지옥, 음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땅속 깊은 지하라고 이렇게 썼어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예, 우리 마태복음에 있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 수까지도 다 세시는 분, 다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전체적이고 민족적일 뿐만 아니라 개인적이며 우리 개개인을 다 아시는 그런 분, 우리 각 사람과 교제를 원하시는 그런 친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첫 번째 바로 전능하신 분이 이런, 이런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둘째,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예. 여기서 신이란 말은 무슨 말인지 알죠? 신? 예, 하나님 신. 예. 우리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부를 때마다 그냥 특정 하나님만 기억하는데 여기서 하나님이란 말은 신과 같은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예, 오해 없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신, 유일한 하나님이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무한하신 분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예. 그분은요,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예, 여기서 이사야 선지자도 영원히 거하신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분은 영원하시기에 성장이나 발전이나 성숙의 과정이 필요하겠습니까? 없지요. 과정이 없으신 분 자체로 완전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성장이나 발전을 늘 하고 있잖아요. 예, 물론 쇠퇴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 자체로 완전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시편 백이 편 이십칠 절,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그래서 주는 한결같으신 분이세요. 그렇게 셋째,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분입니다. 예, 하나님은 진리시기 때문이에요. 진리는 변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은 하나님처럼 유한하거나 성품이나 형질이 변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신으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기서 회전하는 그림자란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신을 어떻게 해놨어요? 이렇게 우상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우상을 만약에 딱 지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태양에 이렇게 비치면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그림자가 바뀌잖아요. 점점 점점. 그렇죠? 그림자가 회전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그림자가 회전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전혀 없다, 하나님은. 예, 그런 말입니다. 예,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다. 예, 근데 그리스 신화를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신이 변하지 않는다는 속성을 아파테이아, 예, 헬라어로 아파테이아라고 부르거든요. 그 무슨 말이냐? 냉담이란 말이에요. 냉담. 냉담에서 찾았어요. 아, 신은 냉담해야 돼. 예, 그래서 냉담이란 이미지를 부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냉담이란 무슨 의미냐? 신은 세상에 무관심하고 고독하며 인간에게 동심, 동정심이란 하나 없다. 그래서 냉철하다. 그런 존재가 바로 신이다. 이렇게 당시 그리스 사람들이 이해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게 하나님, 그게 신의 모습이 맞습니까? 그들의 냉담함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어떤 정서를 느끼거나 공감하지 못한다는 점이잖아요. 그 냉담하다, 냉철하다는 의미는 인간의 어떠한 것도 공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엔 어떻겠습니까? 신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니죠. 신이라고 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신의 역할로서 빵점짜리다.
그건 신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네들이 만든 그 이미지라고 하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모든 신들도 다 그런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불완전한 인간을 공감한다고 해서 신의 본성이 불완전해지겠습니까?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런 게 아니라 본성이, 본성이 완전해서 시대와 장소에 상관없이 뜻이 한결같고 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말라기 삼 장 육 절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말씀하셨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처럼 변적이 죽을, 죽을 듯하고, 예, 죽, 죽이 이렇게 막 끓다가 또 이렇게 싹 굳어지고 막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람이 변할 때 야, 변덕이 죽을 듯하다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리고 오늘과 내일이 다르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불변성은 그분의 완전성을 예, 나타내는 것이에요. 만약 태양이 종종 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태양의 온도가 조금 올라간다면, 위치가 조금 바뀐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훈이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생명체는 타 죽고 말 것이다.
<laughs> 그래요. 어유, 어, 백 점, 백 점. 예. 마찬가지로, 예, 그래요. 지구의 생명체가 다 타죽고 말 것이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오락가락 하신다면 하나님 나라에 갈 사람은 아무도 없고 모두 지옥에 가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태, 태도를 바꾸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판단하신 모든 것은요, 진리이기 때문에 정의롭고 공의로운 판단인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 십 절 너희는 옛 정리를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아멘. 그렇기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영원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뜻이 설 것이라고 어, 말씀하시잖아요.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에요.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렇기에 넷째, 마지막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대하시며 무소부재하세요. 무소부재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 어느 장소에도 예, 없는, 없지 않다. 예, 항상 어느 장소에도 계신다. 그런 한자 말이잖아요. 무소부재. 편재하십니다. 편재란 말은 널리 퍼져 있다. 그런 말이에요.
동시에 어디선 그래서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세요. 어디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이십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예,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 스스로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구나 우리 천지에 충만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각 사람 마음에도 들어와 계신 분입니다. 우리 안에 계셔요. 로마서 팔 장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예. 이해, 이해되시죠?
네.
예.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무지합니다. 무지하였습니다라고 보다 현재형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현재형으로 고쳤었는데 여러분들 현재형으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지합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무지합니다. 잘 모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심을 알아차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면, 거부했다면 우리는 마땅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는 정체가 불분명한 하나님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갈 때 그것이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르게 합니다.
아멘.
내가 누구인지 알게 하고 우리를 자유롭게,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를 지, 진리에 이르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이 아픔과 상처에서 벗어나서 인생이 살만하고 풍요로워지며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로 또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이 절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예하나됨교회 여러분, 지연자매, 우리 재용이 또 사모님, 예, 우리 하나님을 잘 압시다. 제대로 배워봅시다. 세상 권위를 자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자랑해 봅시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혼자서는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부르셨어요? 이스라엘을 부르셨잖아요. 민족으로 부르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우리 그 예배 부름할 때 성경 말씀을 뭘 읽었냐 하면 기억나요? 들어, 기억, 제가 읽어줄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이렇게 부르셨단 말이에요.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예. 그리고 신약에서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혼자, 혼자가 교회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교회라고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자신의 풍성히 알게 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공동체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봉사하고 훈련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부르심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명하신 대로 행하며 공동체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지요? 예. 그렇게 우리 예하나됨교회 공동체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 읽고서 마치겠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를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